홍터뷰.
스테이시가 대박 신인이거든요, 진짜. 근데 걔들이 십만이 넘어서 이런 얘기하는 게 되게 재밌죠. 앨범 판매량 그리고 저 멜론 순위 그런 걸로 사람들은 점수놀이 하는 거를 좋아하잖아요. 뭐 스포츠도 그런 부분이 있고요.
스포츠랑 되게 비슷하게 팬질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앨리스도 얘기했지만 사람들이 이제 좀 안 될 것 같은 중소그룹에서 나오는 그룹은 애초에 이렇게 팬질을 시작을 안 하는 게 확실하게 뛸 것 같아야 자기도 팬질을 하는 재미가 있으니까 안 되는 그룹은 약간 포텐이 있어도 먼저 이렇게 달려들어서 팬질을 하지 않는?
음.
예.
근데 반대로 엔믹스처럼 이제 메이저에서 나오면 애초부터 내가 그 팬자리를 선점하려고 경쟁을 하는 것 같이 약간 그런 게 스포츠랑 비슷하다 이런 느낌도 좀 있는 것
아.
약간 강팀 뉴스 같은 느낌이네요.
같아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삼 대 기획사를 빨면 마음에 불안함이 없다 이런 저기가 있죠.
음. 음.
예. 요즘은 하이브까지 돼갖고 이제 사 대가 됐.
예, 맞아요. 하이브. 아, 이거 되게 최신 이슈잖아요. 하이브. 이제 공개했는데 어제 공개한 친구의 뭐 그런 뭐 이슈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까지는 뭐 루머니까. 저는 루머 같은 거를 미리 막 저기 하고 싶지 않거든요. 이거는 정치 쪽도 그렇고 재판 결과 땅땅 받기 전까지 저는 그걸로 좀 평가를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뭐 어제 그 친구가 뭐 이런저런 사진들이 나오곤 했지만 정말로 학폭이 열려가지고 그거가 뭐 나왔다라는 게 어, 그 사람의 글이 아니라 더 제대로 된 명확한 증거가 나오지 않으면은 어렸을 때 술 먹고 그냥 농담 친 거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학우들을 괴롭히는 농담은 하면 안 되겠지만 그게 나오면은 안 되겠죠. 근데 그러기 전에 판단은 저는 전혀 하고 싶지 않아요.
저도 비슷한 느낌인데 약간 그런 이슈들 나오면 진짜 다 끝나고 완전히 정리된 다음에 이제 아 그런 사람이었구나 이렇게 받아들여도 늦지 않은 것 같아요. 너무 빨리 몰입해서 그 싸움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그 돌 던지는데 참여하는 게 저도 이렇게 좀 좋아 보이지 않더라고요.
예, 맞아요. 사실 저는 정치 쪽을 보-, 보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끝나고 나서도 내가 화낼 일이 있나 라는 생각을 해요. 어, 당사자들끼리 풀고 소속사와 방송과 그런 저기들이 해결할 문제지 우리들이 정의의 사도가 돼서 악플을 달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막 드립 엄청 치고 하지만 저는 악플 진짜 안 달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음.
예, 홍창에서 정치 댓글 다시는 분들도 비슷하게 안 싸우고 평화롭게 활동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맞아요. 이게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요. 굳이 내가 왜 홍차넷의 A 회원하고 A 회원의 정치 성향을 가지고 싸울 필요가 없어요. 근데 싸우시더라고요. 저 조금, 조금 그래요. 이 커뮤니티에서만 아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저 사람과 몇 년 동안 글을 보고 이런저런 글도 보고 그랬는데 왜 저 사람이 정치에서는 저렇게 물러나지 않고 이렇게 봐주지 않고 강하게 나갈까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그거 다 보이거든요. 이기는 판에서 강하고 지는 판에서는 자기가 글 안 쓰면 그만이니까 참전 안 하면 안 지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좀 배기 싫다. 그렇게 활동을 안 해야 저처럼 오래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논란의 중심에서는 항상 비껴나는 무빙을 보여주시는 헬리제이 우울님인데
그래놓고 최근에 사 일짜리 정지 먹었죠. 어딨냐. 예.
이게 뭐, 무슨 일로 그렇게 됐죠?
아, 예, 이거 저기 했던 게 뭐 저한테 선 넘는다는 말씀 막 많이 해주시잖아요. 선을 뭐 넘네 안 넘네 잘 타네 넘네 뭐 이렇게 하시는데 이번 거는 제가 선을 넘은 부분이죠. 어, 뉴스 게시판에서 정치에 과몰입해서 싸우시지 마시고 보기 싫은 글 있으면 보지 마시고 차단하시라 이렇게 막 댓글을 좀 썼어요. 그런데 쓰고 보니까 뉴스 게시판인 거예요. 갑자기 제가 거기서 드립병이 도져가지고 응? 뭔가 응? 님 때문에 내가 뉴스 게시판에 글을 썼잖아요. 뭐 이런 뉘앙스로 댓글을 달았던 것 같아요.
음.
평소에 뭐 뉴스 게시판을 피하지만 모르고 들어왔던 나, 그게 어떤 웃긴 캐릭터라고 잠깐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불편하다는 표현을 해주셨고, 그러면 저는 바로 수긍을 하는 거죠. 이거 하면 웃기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웃어주시면은, 안 웃어주시면은 어, 뭐 제재도 뭐 받고 다 인정을 하는 부분이죠.
그때 이제 좀 제재 수위를 올리던 시절이었어갖고 뭐 약간 세게 드렸던 것 같기도 해요.
약간
그거 뭐 세게 해주신 거 전혀 마음에 담아두는 거 없고요. 항상 저는 이 드립을 치면서 이거 될까 안 될까 그 생각 하거든요. 안 되면, 안 되면 정지 먹는 거죠.
음, 어, 내가 던진 드립에 대한 평가를 온전히 감당을 하시겠다라는 어떤 자세, 마음가짐 이렇게 보면 될까요?
그게 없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온전히 다 감당을 하는 것도 있고 진심을 담으면 드립이 아니게 되겠죠. 이제 진심을 담은 막 그런 것도 좀 안 하는 편이에요. 그런 뭐 홍차넷 활동 한 오, 육 년 하면서 진짜 진심 담아서 누군가에게 막, 아, 이렇다 이런 글을 썼던 건 한 두세 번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예.
그렇게 좀 뭐 제재 정지를 먹어도 이렇게 개의치 않고 이렇게 넘어가 주시는 분들한테는 또 고맙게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또 제재를 드리는 입장이긴 하지만 또 그러면서도 회원들이 그걸 받는 거를 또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예.
어쩔 수 없이 또 제재를 주는 입장에서는 단호한 듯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게 또 있어갖고 이게 저도
그렇죠. 예.
뭔가
친절하고 제재를 드리면서 설명을 잘 드리고 아, 이런 이런 상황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드리는 거니까 양해를 해주십시오라고 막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도 있지만 그렇게 했던 분이 나중에 비슷한 문제를 또 하시면 그 전에 했던 게 약간 에러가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일부러 계속해서 단호한 입장을 취하게 되는데, 또 그러면서도 저는 내심 미안한 게 있어서 가볍게 넘어가 주시는 분들한테는 감사한 것 같아요. 좀 속상해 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하고.
저는 운영진의 제재라는 부분에서 홍차넷보다 좋은 커뮤니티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거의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못 봤기 때문이고, 제가 봤던 많은 뭐 큰 커뮤니티, 작은 커뮤니티 다, 다 합쳐서 이렇게 운영진들이 음, 어떤 제재받을 만한 내용들에 대해서 고민 많이 하시고 판단하시고 그러면서 백 퍼센트 일관성이 있을 수는 없지만 그 일관성의 흔들림이 되게 적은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홍차넷에서 뭐, 뭐 한 시간 내내 제재 얘기하는 것 같지만 선생님들 잘 생각해 보시면은 이거 제재 기록 지금 제재 기록 네 페이지 동안 한 천 명 이상, 아, 천 번 이상 제재를 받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제재 기록이 열 개 초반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제재를 당하지 않았어요. 예, 예, 정, 정치글 쓰는 사람들이 수없이 제재를 받았는데 그 사람들은 똑같은 정치글로 계속 제재를 받으니까 그런 거고, 저는 신선하게 이런 드립치다 제재 먹고 야한 얘기하다 제재 먹고, 그래서 사람들이 기억을 하는 거죠.
아, 네네.
뉴스 게시판에서 똑같은 얘기로 예, 계속 정지 먹으시는 분들, 내가 차마 말을 할 수 없지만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제재를 많이 먹었을 겁니다.
그래서 천 개 중에 열 개 정도면 한 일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예, 그렇죠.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두 개, 열두 개예요.
<laughs>
네.
열두 개밖에 제재를 안 먹었죠.
더 많이 받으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사안으로 봤을 때 제재를 드려야 돼서 드린 거지 악의를 갖지 않고 썼는데 이제 남들이 볼 때 안 좋게 보인 그런 케이스들도 인지하고서 제재를 드린 것들도 있어갖고, 영상을 보면은 이미지가 약간 좀 개선되는 부분들도 있지 않을까. 아, 내 생각하고 다르게 트러블을 많이 일으키는 회원은 아니었구나라고 많은 회원분들이 다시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예, 맞습니다. 저는 트러블을 많이 일으키는 회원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뉴스 게시판에서 글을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어.
딱 한 가지 요 얘기는 조금 하고 싶었던 게, 저는 성적인 그런 거를 진짜 안 해요. 내용이 야한 농담은 진짜 안 하려고 하거든요. 이게 제가 뭐 고추 금지 당할 때도 좀 많이 저기를 했었지만, 이걸 딱 봤을 때 같이 웃어줄 수 있는 수위가 아닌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면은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거든요. 저를 대상으로 할 때만 조금 더 세져요. 그러니까 남 놀릴 때는 수위가 확 줄고, 드립을 칠 때도 저를 캐릭터화 해가지고서는 많은 드립을 치고 있지만 결국에는 재밌어야 되니까, 예, 제가 뭐 개그맨은 아니지만 남들이 재밌었으면 좋겠다, 그거 하나 보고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런 게 제일 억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전혀 의도하지 않았는데 성적인 맥락으로 읽히면서 소위 말하는 개저씨 드립이 되면서 이거 막 던진 것 같은 그런 걸로 오해를 살 때 되게 당혹스러운 거잖아요.
예, 맞아요.
그런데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조심을 많이 하고 계시다라고 얘기해 주셔갖고 아마 다른 분들도 그런 고충이 있으시구나.
예, 요런 게 이제 홍터뷰가 딱 퍼지면은 이제 제가 드립 수위가 살짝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아, 저놈 저런 놈이구나 하니까 조금 더 봐주시지 않을까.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많은 회원분들이 이 사실 다 아셔야 될 텐데.
야하, 야하하하. 예. 드립 얘기를 하면은 이제 회원들 개인의 저기를 좀 알잖아요. 한 오 년, 육 년 됐으니까. 그럼 회원 개인 내용 가지고서 드립을 치고 싶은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네.
그것, 그것도 엄청 엄청 참아요. 그런 드립을 칠 때는 본인이 본문 또는 댓글에서 내가 적이다 뭐 드러났을 때 같이 붙여서 하려고 해요.
음.
제가 이렇게 드립 하나 치려고 막 몇 분 막 고민을 하면서 인생을 낭비하면서 살고 있어요. 적어도 홍차넷 내부에서 우리끼리 아는 그거는 좀 없게 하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거는 제가 실제로 제가 불편하거든요. 그거 이 얘기는 조금 하고 싶었는데 본인들끼리 아는 얘기 할 때 있어요. 한때 의사 선생님들 많이 가입해가지고서는 의사 얘기할 때 저는 되게 불편했거든요. 그런 게 친목질인데 딴 게 친목질이 아니라 본인들끼리 아는 얘기 본인들끼리 하는 거, 무슨 어디 뭐 협회에 누구 무슨 어쩌고저쩌고 막 그런 얘기들 할 때, 그러니까 판이 벌려져서 하는 얘기 아니라 그냥 갑자기 자기네들끼리 제가 모르는 그 사람의 뭐가 어쩌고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으면은 얘들은 왜 우리들 같이 저기 하려는 커뮤니티에서 이런 얘기들을 하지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음.
뭐 개발자들도 어, 개발자 개그 막 이러면서 막 올리는 거 되게 많거든요. 저는 그런 것들이 조금 불편해요. 우리끼리만 웃기는 개그 그런 건 좀 하고 싶지 않아요.
사전에 얘기했던 주제들 중에서 좀 더 이야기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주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 예. 아, 일단은 걸그룹 얘기 쭉쭉쭉 했었던 것 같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탑레벨 걸그룹이 지금 끝도 없이 나오잖아요. 자,
요새 나오는 걸그룹들 노래를 모르다 보니까 이게 이제 두 분은 어느 정도 이게 이 얘기하면 저 얘기하는구나 이게 쿵짝이
그쵸.
아, 어, 이게 우리끼리만 아는
맞는다는 느낌을 받는데 저는
이게 계층이 돼버렸네요.
얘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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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예.
우리끼리 친목들이 됐다.
<laughs> 그,
말이 없으려고 없은 게 아니라 아는 게 없어서.
비슷한 느낌을 저도 게시판에서도 많이 받아요.
예, 저,
뭐 이렇게 역사 얘기하거나 이렇게 공부 얘기하실 때 소외받는 느낌이 좀 있어요.
저 같은, 맞아요, 맞아요. 예. 그, 그게 종합 커뮤니티니까요. 내가 모르는 주제들 많이 나오는 거, 그래야 내가 모르는 얘기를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이, 요 얘기를 딱 치면은 이제 제가 홍차넷에서 메인으로 제일 좋았던 거는 여성 회원이 많아서 좋았어요, 저는. 왜냐면은 저는 완전 남초고 그냥 스타일이 완전 소년 만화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남초 쪽으로 좀 편향된 느낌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랬었는데 홍차넷에서 여성 회원이 막 많이 있어가지고 육아 얘기, 결혼하는 얘기, 연애 얘기, 아니 여성이 직장인으로서 있는 얘기, 뭐 그런 많은 여성으로서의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 드립 수위에 대한 것도 많이 조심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분들이 제 댓글에서 불편해하셨던 경우들이 있었어요. 몇 번. 그런 거는 제가 좀 더 크게, 크게 마음에 두고 더 조심을 해요. 여성 회원들이 이렇게 불편하다고 하면은 봐주지라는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아, 내가 몰랐구나. 더 하지 말라 하면 안 하고, 당신 앞으로 내 글에 댓글 달지 말라라고 하면 안 달고, 그냥 그렇게 쭉쭉쭉 이렇게 하고 싶어요.
성비를 의도적으로 여성 회원들이 너무 적어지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애를 많이 쓰는데, 근데 막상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어, 이런 데가 없구나라는 걸 좀 나중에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예.
어, 생각보다 우리나라 커뮤니티 중에 어느 정도라도 이렇게 성비가 같이 활동하는 커뮤니티가 되게 없구나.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거였구나 라는 것들을 좀, 어, 좀 많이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
정말 어려워요. 예. 예.
특히나 요즘에는 그 남녀 갈등이 되게 심하잖아요. 우리 편은 이쪽이야 이렇게 정해놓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당연시된 상황에서 아, 이런 공간이 하나쯤은 이렇게 남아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약간 자부심도 느끼게 되고, 출산율도 계속 떨어지고 있는 마당에 우리 커뮤니티에서는 결혼하시는 회원분들도 나오고 계속 그런 분위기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그동안 홍터뷰 나오셨던 분들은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뭐 하시는지 뭐 이런 것들도 소개를 좀 해주셨던 것 같은데,
사실 예, 말씀 잘 드리기가 조금 예, 어려움이 있어요. 제가 잘났으면 하겠는데 그냥 하루하루 살고 있어요. 그래서 어, 홍차네 친구들하고 그런 얘기를 하고 그렇게 비생산적인 인생을 사는 게 재밌어서 그렇게 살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오늘 인터뷰가 개인적인 고민과 생각과 이런 것들을 진솔하게 이야기 들어볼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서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워낙에 드립에 몰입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다른 분들하고 진솔한 얘기를 좀 못 나누는 경향은 있어요. 이렇게 제가 육아, 직장 뭐 그런 것들로 해서 공감대라거나 그런 걸 하진 못하니까 제가 갖고 있는 컨텐츠 그런 게 좀 없어서 제가 뭐 아이를 키워서 아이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그런 컨텐츠는 없으니까 결국에는 떠오르는 걸로 그 멘트들로 사람들을 좀 재밌게 해드렸으면 한다. 그런 걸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 그런 부분에서 저는 홍차넷을 즐기고 있고, 다른 분들도 좀 이제 바라는 점은 안 싸우셨으면 좋-, 좋겠고, 과몰입이라는 표현이 너무 세서 그런 표현은 하고 싶지는 않지만 느끼실 거예요. 여기서 이런 말까지 해야 되나? 라는 시점을 본인들이 딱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일 많이 있는 건 뉴스 게시판에서 그렇고 뭐 그 부분들은 조금 조심해서 좋겠어요. 그렇게 댓글이 달 이유가 없어요. 그냥 화내지 마시고. 왜냐면은 상대편이 그렇게 한 거 아니잖아요. 부동산 정책을 어떻게 하고 상대편이 뭐 비리를 저지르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고 탈퇴 안 하셨으면 좋겠고 탈퇴를 안 하고 그냥 활동하시면 되잖아요. 닉네임도 바꿀 수 있는데. 아 그리고 저는 닉네임 바꾸는 거 좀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 까먹으니까. 닉네임을 바꾸면은 제가 이 사람을 두 닉네임으로 기억을 해야 되잖아요. 이거 너무 힘들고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나, 잘못됐다는 건 아닌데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저는 그랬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인터뷰 응해주시고 네, 이야기 진솔하게 해주신 헬리제의우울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